네, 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. 자, 제가 이 시간에 좀 말할 주제는 이 좌파 목사들, 또 이 좌성향, 좌익 성향, 이 좌파 목사들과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이제 그들하고 논쟁을 해보면은 제가 딱 제일 첫 번, 제일 첫 번째로 드는 생각, 저 생각은 일단 무식하다. 무식해요. 정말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본인들이 그 좌파적 생각이 뭔지조차도 전혀 몰라요. 어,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내가 뭐 좌파다 우파다 그러면 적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신념, 어떤 거기에 대한 이론, 또 거기에 대한 어떤 근거, 역사적, 하여튼 뭐가 됐던 그게 뭐 맞던 틀리던 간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전혀 그런 걸 몰라요. 무식해요. 무식해. 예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좌파들, 그러니까 이 좌파, 즉 좌파적 생각을 가지고 세계관을 가지고 이 돌아가는 세상이 어떤지 그것도 몰라요. 그것도 몰라요. 예. 그러니까 이 좌파 목사들은 일단 무식해요. 무식하고 심지어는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에요. 그러니까 이 좌파 목사들한테 실제적으로 현재 이 대한민국의 정치나 사회의 이 잘못된 것들을 물어보면 아무것도 대답할 줄 몰라요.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그 사람들 자체가 감성적이에요. 어떤 감동. 예를 들면 뭐 문재인하고 김정인하고 김정은하고 뭐 악수하고 포옹하면 그냥 눈물 찔찔 흐르는 거야. 하, 이제 평화가 왔다. 근데 실제적으로 현 대한민국의 정치적 어떤 경제, 안보, 외교 이거에 대해서 막상 물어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 아무것도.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할 말이 없으면 공연히 트집을 잡고, 공연히 트집 잡고 인신공격을 하고, 어, 말 같지도 않은 그 또 변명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좌파들, 좌파 목사들 이렇게 제가 보면은, 예, 어쩌면 그렇게, 예, 약간 책도 안 읽고 신문도 안 보고, 예, 뭐 하여튼 뭐 아는 것이 없어요. 아는 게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이, 이 좌파 목사들 자체가 쉽게 얘기하면 잘 속고 잘 선동에 넘어가고 어떤 감성적 이벤트 쇼에 그냥 홀딱 빠지는 거예요. 눈물이나 질질 흐르고 감동이나 받고. 예. 저는 그러면 좌파 목사들에게 묻고 싶어요. 어, 뭐 가장 예를 들면 대한민국의 원전이 지금 해체되고 있어요. 그럼 이대로 가면 지금 계속해서 이제 전기세가 오를 거예요. 예. 그러면 예배당에서, 음? 전기 뭐, 뭐 어떤 예배당에서 뭐 등을 킨다든가 뭐 전기를 쓸 거 아닙니까? 근데 그게 만약에 한 달에 막, 어, 막 백만 원, 이백만 원, 몇십, 막 지금 뭐 요금보다 막 몇십 배 뛰면 어떻게 할 거지? 그걸 한번 제가 물어봐요. 그럼 답변을 못 해요. 어, 뭐 믿음으로 할 건가요? 아, 믿음으로 등불을 켜고 믿음으로 아, 전기세도 그냥 낼 수 있군요. 예? 그러니까 이 좌파 목사들이 그 하는 행태를 보면은 본인들이 뭘 믿고 있는지, 뭘 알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좌파적 성향의 감성에 휘둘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그 더불어민주당 같은 그 좌파 이 정치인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고 거기에 선동이 되는 거예요. 사대강도 보를 다 철보, 그 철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홍수가 나면 완전히 뭐 그냥, 예? 그 홍수물에 이 모든 게 다 이, 이 농, 농촌 지역이나 그 주변에 있는 그 지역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엉망진창이 되겠죠. 자, 교육도 마찬가지예요. 교육. 어? 지금 학교가 이런 식으로 교육이 완전히 무너지면은 앞으로 어떻게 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되겠어요? 어, 무식한 이 돌대가리들이, 돌대가리들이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겠어요? 아, 그것도 기도만 하면 될까요? 아, 그것도 이제 성경만 읽으면 될까요? 아, 믿음으로 다 해칠까요? 참 이해가 안 가요, 이해가. 그러니까 이 좌파 목사들이 특히 이제 청년들, 청년들을 가지고 놀아요. 그러니까 청년들도 역시 무식하고 모르니까 이 좌파 목사들이 선동을 하면은 거기에 막 감동을 받고 막 이제 평화다, 남과 북이 하나가 된다. 아, 이 대한민국인 지금 저는 이제 목사니까, 목회자니까 제가 저는 이제 교회만 주로 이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, 이 좌파 목사들은 어떤 역사에 대한 바른 이해도 없는, 없을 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주장, 추구하는 그런 좌파적 역사관에 대해서조차도 무식한 거예요. 어, 뭐 예를 들면 오일팔 광주 폭동, 또 여순 반란, 응? 대구 사건, 대구 폭동, 이거에 대해서 자기네들 역사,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역사조차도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그 좌파 목사들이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많은 그 어, 교인들을 선동질하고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 좌파 목사들 본인 자신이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역사에 대해서도 제대로 모르고 어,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몰라요. 그러면서도 무조건 이 좌성향, 이 좌파들, 좌파 정치인들의 딸랑이가 돼가지고 거기에 막 지지를 보내고 거기에 막 어? 어떤 동조하는 이러한 그 선동을 또 교회에서 합니다.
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이 좌파 목사들하고 얘기하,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한숨이 나와요. 한숨. 그러니까 토론, 토론 자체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뭘 얘기하면은 결국은 아무것도 아는 게 없으니까 미천이 없어요. 미천이. 예. 그러니까 좀 빨갱이나 좀 좌파를 만나도 좀 뭘 좀 제대로 아는 그런 그 빨갱이나 좌파를 이렇게 만나봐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도 역시 만나기가 어려워요. 특히 목사들, 특히 목사들. 제가 볼 때는 목사들이 솔직한 얘기로 너무 무식해요. 일단 무식합니다. 그러니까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아는 게 없어요. 무식해요. 이 머리가 텅 비었어요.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. 그런 목사들이 지금 강단에서 설교를 하고 뭐 교회를 목회하니 한다는 거. 그러니까 이 한국 교회가 어떻습니까? 한국 교회가 그냥 지 멋대로 가잖아요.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어디로 가는지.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건 하나님의 진리에 따라 가지 않는 거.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목사들, 이 목회자들 이 상태가 이 지력 자체가 떨어지고 이 정신 상태가 사실은 거의 제가 볼 땐 뭐 정말 그 정신 상태 가지고 어떻게 예, 목회는 물론이지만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지 그것조차도 저는 참 이해가 안 가요. 예. 어, 한국교회 그 에, 좌파 목사들의 이런 그 수준, 그리고 그런 에, 최하 하급의 어떻게, 어떻게 보면 사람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그런 그 텅 빈 머리와 어, 풍성한 이 감정적 감수성만 가지고 이 목회를 하는 이 상황이, 예, 그런 상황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 지금 전반적인 상황이에요. 예, 거기에 지금 놀아나는 많은 또 특히 그 이십 대, 삼십 대들을 보면은 굉장히 불쌍해요. 예. 아무것도 모르는 텅 빈 좀비 같은 그런 좌파 목사들에게 휘둘리면서 거기서 주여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어떤 막 찬양의 열정적인 감동에 빠져가지고, 근데 실상은 그들 자신도 머리가 텅 비어 있어요. 어, 뇌는 있지만 그 뇌 자체가 아무것도 없는 그냥, 예, 그냥 글쎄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냥 뇌라고 하는 물질만 있는 겁니다. 예. 제발 좀 이 좌파 목사들, 예, 좌파 목사들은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. 근데, 근데 과연 정신을 차릴 수 있을지 좀 그게 참 그것조차도 아, 참 회의적입니다. 예, 어쨌든 좌파 목사들은 무식하다, 뇌가 텅 비어있다, 아무것도 모른다, 비이성적이다, 비합리적이다. 그 대신 이 감정은 풍부하다. 예, 딱 그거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의 교회 목사님들이, 목회자들이 예, 좌파 성향이 있다면 예, 아무것도 기대할 거 없어요. 그냥 기대할 거 없어요. 그냥 앞에 텅 빈, 텅 빈, 껍데기만 있는 감성만 풍부한 그런 사람이 서 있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. 이건 제가 심하게 얘기한 게 아니라 예, 최근에 이 좌파 성향의 목사들과 이렇게 좀 접촉해 본 결과, 아, 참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 좌파 목사들은 아무것도 없다. 아무것도 없는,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. 예. 그냥 무식한, 머리가 텅 빈, 그냥 뇌라고 하는 그거 하나만 그저 가지고 있는데 실제 그 뇌조차도 기능이 전혀 작동이 안 돼요. 예. 그런 좌파 목사들을 떠받드는 그 많은 또 어, 우리 청년들이나 젊은 우리 교회를 다니는 분들 보면은 좀 그들조차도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다는, 없겠다는 그런 결론을 냅니다. 예. 제가 이 새벽에 이런 방송을 하는 이유는 우리 한국교회 좌파 목사들이 지금 한국교회를 다 말아먹고 있어요. 예. 물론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, 주님의 참된 교회가 무너지지 않겠지만, 궁극적으로 교회가 무너지지 않겠지만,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는 앞으로 영적인 얼마나 어두운 재앙에 닥칠지 생각하면은 참 안타깝습니다. 예. 이 좌파 목사들의 그 무식한 이 실체를 제가 좀 더 확인해 보고 나니까 생각보다 더 참 심각하다. 이걸 제가 좀 급하게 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